오늘 체험해볼 직업은 일명 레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캐릭 중에 하나. 예전 때 시절에 테일즈에서 낭만을 담당을 했었죠. 카드 스프레이라고 카드를 던지던 포격을 쓰던 밀라 네브라스키인가? 밀라 네브라스카입니다. 밀라 캐릭이죠. 밀라도 계열이 두 개가 있어요. 뭐 물복이랑 배기 두 개가 있는데 오늘 체험해볼 캐릭은 배기 밀라네요. 채찍을 쓰는 배기 밀라. 배기 밀라랑 물복 밀라랑 스킬의 색깔만 달라요. 이 스킬의 색깔만 다르고 이펙트는 똑같더라고. 노란색, 파란색 그렇게 구분이 되더라고요. 파란색이면 배기, 노란색이면 물복. 스펙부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른뱀 칭호 배기 끼고 계시고 오차각성회 재분배는 만덱 만원실 재분 상태. 아이템은 배기, 어비스 오 셋, 기본, 왕국, 아머, 아머 캐릭이죠. 슈츠를 안 끼고 아머를 입는. 왜 슈츠를 안 끼고 아머를 끼나요? 이러면 아머가 더 방어력이 좋아요. 단단하기 때문에. 무기는 한 개, 배기, 채찍, 떡작, 어비스 리스트, 배기 이십오. 이게, 이게 가성비가 좋아요. 복합도 좋고 단일도 좋은. 효과는 백 정도, 이벤트 효과. 아참디. 신조는 일 단계, 이제 이 단계 하시고 있으신 아바타 강화가 돼 있네요. 아바타 강화라고 인증서를 이용해서 강화를 할 수 있는데 부위당 배기가 플러스 십씩 돼 있습니다. 인증서 열다섯 개를 써서 배기 주스탯 오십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 커프 상태는 어휴, 커프가 졸업이네요. 현재 마을배기는 깔끔하게 천구백이 나오네요. 마을배기 천구백이고요. 스펙이 좋죠? 메타레벨은 이십이네요. 이것저것 한번 해보겠습니다. 콤보가 굉장히 빠른 캐릭이거든요. 무딜로 안하고 콤보로 하고 있죠. 일반적으로다가 콤보 캐릭이 백사십, 백삼십, 많이 나와봤자 백오십인데 이 친구는 한 백육십, 백칠십. 이클립스 지역에서는 코어가 너무 높다. 코어 빼고 갈게요. 코어가 백이십을 받아서 이천이십이 됐는데 코어는 빼겠습니다. 최종 데미지 일 퍼센트는 현실성이 있기 때문에 내비 두 개예요. 배기압이 천구백사십이 나옵니다. 도핑은 항상 기본 도핑에다가 전투 도핑만 추가. 캐릭터의 연마 상태는 고방, 고체, 영광 다 돼 있습니다. 딜 사이클은 간단하게 디버프 하나 붙이고 콤보 쓰면 되나 보네요. 자버프 하나 있고, 높이뛰기를 사용하면 해머베냐랑 비슷한 거네요. 해머베냐 텔포 쓰면 회피율 십오 초 걸리는 건데 얘는 텔포 쓰면 오 분 동안 공피 삼 퍼센트가 생기네. 보스한테 패기 쓰고, 야, 이거 보시면 일단 콤보가 개빠르죠? 그리고 이 친구가 이제 타격감이 좋은 친구 중에 하나예요. 왜냐? 이 소리가 좋아. 소리가 좋아. 거의 채찍질하는 소리가 좋죠. 딜이 너무 잘 떠서 잠시만요. 더 너프시키고 올게요, 캐릭을. 꾹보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전에서 얼마나 빨라지나.
지금 천구백 배기 기준으로 딜은 뭐 이백구십만이 뜨는데 지금 잘 뜨죠, 딜이. 나름 원, 원거리예요, 원거리. 나 광폭 만들어서 잘 버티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참딜을 끼고 있어서 잘 버틸 것 같긴 한데 타가 이십 렙이어서 그것도 감안해 주시고. 음, 엄청 잘 버티네. 잘 버티네. 많이 안 다네. 그냥 무난합니다. 스킬 delay 일 초네. 얘도 그러니까 두 개 다 할 수 있는 중딜이 일 초죠. 십 타에. 일 초 캐릭들은 두 개가 다 가능해. 이게 가능한 캐릭이 몇 개 있습니다. 콤보하고 싶으면 콤보하고 무딜하고 싶으면 무딜해도 돼. 무딜을 하면은 물약 먹기 귀찮아서 콤보를 한다고 하시네요. 무딜을 한번 해봐야죠. 그래도 콤보보다 무딜이 편해가지고 아크론의 참력도 아니고 아참디여서 더 편하겠죠. 뭐 이클립스 할 때는. 딜은 확실히 콤보 딜이 이제 빠지고, 그리고 라이코스가 딱딱해요. 딜은 이 정도 뜨면서 무난하게 또 잡힙니다. 광폭 들어가는데 광폭 맞으면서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잡긴 잡는데 확실히 콤보보다는 물약을 먹어야 되네. 사거리는 대충 한 이 정도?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거리는 떨어진 거리. 역시 다시 한번 느끼는 건데 무딜이 좋아요. 너무 편해. 뭐 높이뛰기 써주고 패기 걸고 액션 하면 끝이네요. 굉장히 뭔가 스피디한, 그러니까 뭐 타격감이 좋다 이런 느낌보다 이 소리가 좋아요. 소리, 타격 소리가 좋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타격음이 굉장히 뭔가 착착착착. 여기서 이제 나는 안정성을 추구하고 싶다 이러면은 콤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콤보하면 딜도 올라가니까 콤보도 빨라가지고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소리가 예술이죠. 타격음이 좋아. 굉장히 찰져. 카드를 써주면 좋다고 계속 말이 오는데 이 카드 스프레이 이건가요? 카드 스프레이를 써주면 디버프이 걸리나봐. 카드를 묻히면 틱댐도 있고 피흡도 있고 딜도 올라가네. 어 근데 이걸 왜 안 쓰셨지? 귀찮아서 안 쓰신 건가? 일단 묻혀놓기만 하면 좋은 거네. 아 그리고 몹을 때리면 기본적으로 그 중독이 있네. 중독 데미지. 어 근데 잘 지다. <laughs> 뭔가 어우 잘 지구만. 지금까지 해본 캐릭 중에 루시안이 빠르고 히솔레도 빨랐거든? 얘도 빠르네. 해본 캐릭이 다 빨라요. 예프넨은 백이나야랑 비슷했고 실전했을 때 콤보가 빠르다라고 느껴지는 친구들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그게 있어요. 평타 다음에 스킬을 쓰고 평타를 칠 때 부드럽게 나가. 해보시면 이게 바로 올 거예요. 아 이게 확실히 부드럽구나 그게 있어. 그러니까 콤보 수가 문제가 아니고 부드러운 캐릭들이 있는 것 같아요. 연계성이 좋은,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이어지는. 콤보 딜은 지금 너무 잘 나옵니다.
이게 콤보가 하자가 있었으면은 무딜을 추천했을 텐데 일단 천구백 배 기준 모든 보스는 쉽게 잡습니다. 조금 더 현실성 있게 가볼게요. 천팔백 배로 한번 해볼게요. 천팔백까지는 또 어떻게 코오프하면서 달성할 수 있는데 천구백은 또 빡셀 수 있기 때문에 스펙 다운시켜서 현재 배기는 천칠백구십구입니다. 똑같이 진행할게요. 도핑 다 똑같고 확실히 눈들이 이제 줄었죠? 삼백만 못 넘죠? 이백사십만까지 이 정도만 떠도 무난하게 잡죠. 어 근데 콤보 진짜 빠르다. 맞죠? 어, 딱 봐도 뭔가 빨라 보이죠? 콤보가. 캐릭이 막 좀 야비하게 뭔가 얍삽이 느낌으로 쌀보리 하는 거 마냥 촥촥촥 막 이렇게 하네. 천팔백 배기도 무난하게 잡습니다. 단점은 이제 물몸이죠. 왜냐, 일단 아머를 낀다는 것 자체가 다른 캐릭보다 이제 방어력이 부족하니까 생각보다 잘 버티는 거 그걸 아셔야 되는 게 에타 레벨 이십이라는 거 감안해 주시고 아찬디까지 끼고 있다는 거 감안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무난하게 잡네요. 딜은 다 이 정도씩 뜨고. 밀라 하면 또 뭡니까? 그 라떼 시절부터 있었던 포격. 카드 스프레이는 지금 없어졌지만 포격은 아직 존재한다라는 거죠. 포격이 패치가 돼서 되는 필드가 있고 안 되는 필드가 있거든요. 시드는 한 번 쓰는데 사백만 원 필요하네요. 일반 필드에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도 한번 보긴 봐야 되니까 룬던전에서 한번 보죠. 그때 그 시절 낭만의 포격입니다. 한 번 쓸 때마다 사백만 원씩, 두 번에 팔백, delay 없이 돈만 있으면 계속 쓸 수 있는. 피옥한 사냥할 때 포격 사냥을 하면은 굉장히 빠르게 에타 leveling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부자들만 가능하죠. 시드가 시간당 뭐 십억 이상 깨진다고 들어가지고 지금 이클립스는 천칠백구십구 백이로도 무난하게 콤보 쓰면서 잡힌다라는 거. 이제 오타 캐릭 중에 하나, 지정범위기 오타 중딜 일 점 이 초짜리 어비스 지역 어비스 코어 포함해서 천구백입니다. 천구백 배기 기준 여기서는 당연히 포격이 안 되겠죠. 스퍼트 중딜 오 퍼센트가 좋네요. 보리, 보리스처럼 이제 중딜 감소가 있는 캐릭인 거잖아. 아, mastery를 또 바꾸면 좋나요? 몬모리 할 때? 아드레날린이 최고야. 몬모리는. 그러니까 이게 순간적으로 그 중딜 아까 확 깎아주는 거, 이 친구 몰았다 치고, 와, 빨라지네. 중딜 이십오 퍼센트 감소네. 아, 이해했다. 딜이 가능한 거네. 그러니까 몰아서 스퍼트 지속 시간이 한 십 초 동안 중딜이 이십오 퍼센트가 감소되니까 그렇게 운용하는 거 맞죠? 그러니까 예프넨 channeling 쓰듯이, 나야가 마인 쓰듯이 몰아가지고 한 번에 그냥 폭딜 넣는 거죠. 그런 또 방법이 있네. 일 대일 할 때는 구 페이스 해놓고 무조건 중딜 오 퍼센트 받고, 몰이사냥 같은 거 할 때는 아드레날린으로 바꿔서 순식간에 이제 중딜 이십오 퍼센트 감소 받으면서 폭딜을 내는 역시 이 캐릭은 이런 장단점을 알아야 돼. 그래야 이게 보이죠. 매력적이죠. 이, 이거 영상을 보시고 어? 좋은데? 얘도 폭딜이 되네? 하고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빨라집니다. 허수아비에서 보여드리면 그냥 검이기 썼을 때 일 점 이 초에서 답답한 감이 있죠. 스퍼트 아드레날린을 키면 이렇게 됩니다. 점점 느려져요. 지속시간이 갈수록 그 중딜 감소 효과가 떨어져서 테일즈에서 기본적으로 몰이 사냥을 하면은 얼추 십오 초, 이십 초 안에 몹을 다 잡죠. 몹을 좀 빨리빨리 못 잡을 것 같으면 페이스 그냥 오 퍼센트 받는 것도 괜찮고, 그 안에 몹을 요리할 수 있으면 현재 국보드로 콤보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삼십 초에 칠십오 콤보, 못해도 백오십 이상은 나온다는 거죠. 무난하게 백오십사 콤보 나왔네요. 카드 스프레이가 아까 틱댐이 묻는 거, 얘도 장강, 장강을 먹는 괴물이구나, 그런 느낌인가 보네요. 밀라 확실히 듣던 거에 비해서는 괜찮은데? 밀라 단점이 뭐예요 그러면? 밀라를 해보신 분들 중에서 아, 무기를 직작을 해야 된다, 매물이 없어서 행위 문제다, 아머를 껴서 룩 꾸미기가 어렵다, 룩이, 아, 룩이 별로 안 이쁜가 보네. 확실히 비주류들이 이제 무기가 없어서, 뭐 저도 백이나야라는 비주류를 하고 있지만 무기를 거의 직작을 안 하면 못 구하죠. 현재 단점을 한번 느껴보고자 갑옷을 바꿨습니다. 이번 왕국 갑옷에서 그냥 엔키라 아머로 바꿨습니다. 지금 천칠백오십 백이 딜입니다. 천칠백오십 백이 딜이고 버티는 수준은 광폭 해봐야 알겠죠? 광폭 만들어보고 한번 버티는지 아니면 그냥 뒤지는지 바로 체감이 될 거야. 아, 못해먹겠다 이 정도로 되는지. 물방은 만 이천이에요. 현재 천칠백오십 백이 딜은 이백이십만씩. 광폭 들어갑니다. 광폭 들어가면 잘 버티는데? 잘 버티네. 이 정도면 묘약 하나 먹으면 만피인데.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현재 스펙을 굉장히 다운시켜서 천칠백사십구 백이에 만 삼천백에 마방 만 천백입니다. 공피는 사십오 퍼센트 전투 도핑까지 해서 다른 캐릭 체험하는 거랑 똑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장판 피할 때 딜로스가 없는 게 좋아요. 콤보가 부드러우면 이럴 때 버벅대지 않아서 좋아. 한 방이라도 더 우겨 넣을 수 있습니다. 빠르게. 답답하지도 않고. 광폭 맞을게요.
한 대 광폭 맞으면 딸피 남아 이만큼. 근데 이거는 요약물약으로 버티죠. 피 삼십구만 기준 피 만 천 남습니다. 요약물약만 한 두세 개 먹으면 그 안에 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왜 걸어다니는 레어의 심장이라고 불리냐면 럭키 다이스라고 이거예요. 보시면 레어 드랍률이 육십 퍼센트가 <laughs> 올라갑니다. 삼십 분 동안 주사위가 육이 나오면 드랍률이 육십이 올라가서 파티에 같이 있으면 레어의 심장이라고 그렇게 놀리는, 그리고 파티에 보리스가 같이 있으면 패시브 효과가 발동돼가지고 무조건 육이 나와요. 무조건 그냥 육십 퍼센트예요. 확정으로. 이렇게 밀라도 알아봤습니다. 뭐 주관적으로 해본, 해본 느낌으로는 인식에 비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인식이 너무 캐릭을 쓰레기로 만들어 놓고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해보면 이거는 진짜 이래서 똥이구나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뭐 밀라는 키우면 안 돼 이 느낌보다는 더군다나 지금 단일 백이로만 그냥 해도 단일 또 개수 패치도 받았고 물복도 있는데 똑같아요. 색깔만 달라서 돈이 있으면 대장간 사냥을 포격으로 할 수 있는 또 밀라 유저분들이 다 괜찮대. 근데 문제가 이제 탱인데 그 탱은 이렇게 에타 레벨을 올리거나 뭐 디펜, 엠알 이런 내실이 채워진다던가, 크라운도 지금 내실이 이렇게 채워져 있잖아요. 이런 게 채워져서 내실이 다져지면 매력이 있는 거죠. 내실이 다져지기 전까지는 다 괜찮지만 탱이 문제다. 하지만 그 탱도 결국에는 게임을 계속하면 보완이 된다라는 거죠. 게임을 진짜 한 일주일 하고 접는 거 아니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중딜이면 중딜, 딜이면 딜, 솔직히 지금 그렇게 떨어지는 게 없기 때문에 범위기도 못하고 나름 폭딜도 가능하고 틱댐도 있고 레어 버프도 있고 룩 같은 거 꾸미는 게 이제 어렵다고 하는데 이건 각자의 또 취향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고스펙이 되면 무딜도 운용이 된다는 거, 그게 진짜 장점입니다. 하고 싶어도 못하는 캐릭 많아요. 이 중딜이 안 돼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솔직히 지금 어떤 캐릭이 별로다 했는데 별로인 캐릭이 없습니다. 현재까지 다 괜찮은데? 이것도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어? 이 캐릭터의 이런 점이 좋겠다 해서 캐릭 선택에 있어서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시기를 바라면서.